더블유씨씨 부산총회 여섯째 날인 지난 사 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 주관으로 오순절 형식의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제십 차 더블유씨씨 총회가 폐막한 가운데 더블유씨씨와 한국준비위원회가 말하는 올해 총회의 의미와 성과를 살펴봅니다. 씨에스 루이스 서거 오십 주년을 맞아 별난 천재였던 그를 다시 만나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삶의 현장이자 흩어진 교회이기도 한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전 세계적인 콘퍼런스로 주목받고 있는 글로벌 리더십 서밋이 한국에서 영상설교로 개최됐습니다. 전 미국 하원 의원과 유엔 주재 미국 대사를 지내며 수십 년간 전 세계 기아 문제를 위해 노력해온 현 기아종식연대 대표 토니 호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첫째 주 GOODTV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교인이라면 주여 삼창에 익숙하실 텐데요. 기도에 앞서 뜨거운 외침으로 주님을 갈망하는 한국교회 기도 스타일이 더블유씨씨 총회 여섯째 날 저녁 기도회에 울려 퍼졌습니다. 명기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부산에서 열린 더블유씨씨 총회에서는 매일 오전과 저녁에 기도회가 이어졌습니다. 여섯째 날 저녁 기도회는 오순절 형식의 예배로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진행했습니다. 영산 싱어즈의 찬양으로 시작된 예배는 전 세계에서 모인 참석자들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예배 문화는 달랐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는 장애가 될 수 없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는 제목의 설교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기독교 신앙은 형식이 아닌 체험이라며 성령이 없으면 능력과 감사가 사라지기 때문에 성령 충만해야 한다고 설교했습니다. 특히 성령의 인도받는 삶에 대해 체험이 없는 신앙은 신앙인을 종교인으로 만든다며 날마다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의 인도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모든 참석자들이 주여 삼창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나이지리아와 중국 국적의 성도들이 나와 성령 충만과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기도를 이끌며 세상에 생명과 정의, 평화의 통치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한국 오순절 교단이 더블유씨씨 공식 일정에 한 순서를 이끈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순절 교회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 주최로 진행된 이번 예배는 세계 교회 속에서 한국형 오순절 스타일 예배가 소개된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더블유씨씨 총회에 참석한 장로교단 한 관계자는 한국 오순절 교회가 공식 예배를 인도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며 오순절 교회도 에큐메니칼 안에서 리더십을 키우고 함께 배워가는 일을 해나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예배에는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 상임대회장 김삼환 목사를 비롯해 집행위원장 김영주 목사, 기하성 여의도 순복음 교단 관계자 등이 참여했습니다. GOODTV뉴스 명경입니다.
제십 차 더블유씨씨 총회가 팔 일 저녁 폐막한 가운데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가 전하는 이번 총회의 의미와 성과에 대해 알아봅니다. 또 더블유씨씨 총무와 중앙위원회 의장이 말하는 한반도 남북관계와 더블유씨씨를 둘러싼 오해에 대해서도 살펴봅니다. 구도경 기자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제십 차 부산총회가 팔 일 저녁 폐막했습니다. 제십 차 더블유씨씨 총회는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한편 논란도 많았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 공식 기자회견이 내외신 기자 약 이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는 제십 차 더블유씨씨 총회가 가지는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 준비위원장 이영훈 목사는 더블유씨씨 총회를 통해 세계교회가 기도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으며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성을 전 세계 교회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가진 그 영성, 그 영적인 그 다이나믹한 그 파워, 기도의 능력, 이것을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서구교회, 유럽교회, 미국교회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것이죠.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 대표대회장 김삼환 목사는 더블유씨씨 총회를 앞으로 천년을 인류를 위해 봉사하는 축복의 기회로 생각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대회가 앞으로 천년을 세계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아주 축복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블유씨씨 한국준비위원회 준비대회장 박종화 목사는 평화열차가 북한을 통과하지 못한 것에 대해 앞으로 반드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평화를 원하지만 아직 온전한 평화가 오지 않아서 유감으로 생각합니다만 언젠가 다시 이루어질 겁니다. 시작을 잘 했으니까 이 다음에는 반드시 평화열차가 유럽까지 갈 것이다.
더블유씨씨 의장 및 총무 기자회견도 열렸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에는 총회를 둘러싼 오해와 관련해 더블유씨씨 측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더블유씨씨 총회가 동성애를 지지한다는 논란에 대해 월터 알트만 중앙위원장은 더블유씨씨 총회에는 동성애자들을 위한 어떠한 정책이나 프로그램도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W C C has no policy, no program of uh, support to uh, homosexuals. And the W C C has no authority to speak on, on behalf of churches on uh, particular issues.
올라프 총무는 한반도 남북관계 해결을 위해 더블유씨씨가 계속해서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Our initiatives to dialogue and contacts between them should continue and be intensified. Secondly, that these dialogues should also discuss the issues or reunite again families, communities, the people of Korea.
구 박 십 일간의 여정이 끝났지만 이번 더블유씨씨 총회가 전 세계 정의와 평화 구현을 위해 어떤 활동을 이어갈지 여전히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GOODTV뉴스 구도경입니다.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작가 중 하나로 꼽히는 영국의 씨에스 루이스가 서거 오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루이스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의 영향력은 여전히 건재하기만 한데요. 별난 천재였던 그를 다시 만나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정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어람 아카데미와 창천교회는 지난달 삼십 일 씨에스 루이스 연대기라는 주제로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알리스터 맥그래스가 최근 펴낸 루이스 전기 씨에스 루이스를 비롯해 그의 저작 다수를 국내에 소개한 전문 번역가 홍종락 씨는 문학가로서의 루이스는 다른 존재의 눈으로 본다는 게 무엇인가를 알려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옛날 책으로 루이스의 사셨던 씨에스 루이스. 사실 제가 그 질문한 게 지를 우리 시대의 고유한 언어로
대표적인 예로 나니아 연대기는 눈으로 볼 수 없어도 마치 거기 있는 듯한 다른 세상을 경험하게 한다며 비평가로서의 루이스는 다른 시대의 눈으로, 변증가로서의 루이스는 다른 사람의 언어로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게 이야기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도를 넓혀준다. 는 저렇게 렌즈가 하나씩 있죠, 그렇죠? 근데 전통에는 렌즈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어 강영환 교수는 서평을 의뢰받고서 이 책을 한국어판과 원문으로 모두 정독했는데 다른 글을 통해 보지 못한 루이스의 면모를 발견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번역된 책, 그 아이들의 색깔이 아주 파란 그, 그 표지의 색깔 책인데, 그 책을 또 많이 읽던 사람이 미셸 푸코, 여러분 후코, 후코라는 이름 들어보셔서 접하게 되는데, 사실 내가 제일 먼저 루이스를 읽은 게, 내가 사실 그렇게 나는 그 루이스를 접한 게 아니고 아주 딱딱한
또 단순한 전기가 아니라 루이스 작품의 여러 단계에 관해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성공적인 책이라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적 상황에서 루이스 읽기가 과연 어떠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인가, 이 시대 한국교회가 루이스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뭐 저 유명한 시인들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아주 초기부터 몇십 년 전부터
강 교수는 루이스 책은 빨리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니라 천천히 한 챕터씩 음미하며 읽어야
하는 그 변호 방식은 어떤 뭘 자기를 보호하려고 남에 대해서
지적을 잘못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다며 그의 작품을 보면 초기와 중기가 다른 양상을 띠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인간 폐지, 폐지라는 그 The
홍 씨는 루이스는 논리와 상상력이 무척 뛰어났음에도 거기에 매이지 않고 인격적인 겸손함을 갖춘 사람이었다며 이런 사람이 한국 교회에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루이스는 이제 핵심이 단순히 그냥 종교적 경험이 아니라 그분의 생각 전체 하는 방식을 바꾸는 부모들의 그 자기가 정말 좋았던 건 단순히
강 교수는 루이스가 자신의 신앙을 변호하는 방식은 자기 방어적이지 않았고 속마음, 즉 이성과 감성, 의지가 아울러서 나오는 그런 것이었다.
그까지만 참고, 참고를 하고 쓴 전기예요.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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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와서도 십일월 일일 날 그 이제 의지가 막 이게 아웃인으로서의 그리고 그 신앙을 이제 어떤 면에서 이 루이스의 이 세 가지 측면이 좀 제조된 철학 강의하고 이 루이스의 그 기독 신앙에 대한 어떤 방식으로 소개가 됐고 또 읽혔고.
또한 철학자로서의 사고도 깊고 책임의식도 강한 사람이었다며 루이스는 우리 삶이 지닌 애매한 부분을 잘 포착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기다리면서 헤아리고 탐색한다.
그 조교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이라고 조언했습니다. GOODTV뉴스 정은영입니다.
크리스천 직장인들은 하루의 대부분을 직장에서 보냅니다. 이는 우리 신앙과 사역의 범위가 교회 울타리 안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의 현장이자 흩어진 교회이기도 한 일터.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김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일 일 경기도 성남 서남 목자교회에서 열린 이천십삼 일터사역 콘퍼런스는 한국기독실업인회, 기독경영연구원, 직장사역연구소 등 열두 개 기관 및 단체 그리고 여러 교회들의 협력으로 열리게 됐습니다. 콘퍼런스 준비위원회는 한국교회 크리스천들이 흩어진 교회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세상에서 성직의 사명을 감당하며 일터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구체적 실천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콘퍼런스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프닝 메시지를 전한 방성기 목사는 일터는 흩어진 교회가 사역하는 중요한 현장이기에 직장에서의 일은 세속적이고 세상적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야 한다며 모인 교회로 예배드리는 것과 흩어진 교회로 일하는 것이 똑같이 예배임을 강조하고 크리스천은 일터에서 맡겨진 일을 주님의 일로 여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콘퍼런스에서는 다양한 영역에서 일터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 직장인과 기업인, 목회자의 간증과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박종국 목사는 직장사역훈련센터가 개발 보급하는 소명 아카데미를 토대로 십삼 주 과정의 커리큘럼을 만들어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있다며 직업과 소명, 크리스천의 성공관, 자기관리, 대인관계 등을 강의와 토론 과제 등을 통해 다룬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일터 사역자를 세우기 위해 교회 리더들이 신우회를 개척하는 것을 돕고 있다며 목회자가 개입하지 않고 훈련받은 교인들이 개척해 이들의 간증이나 묵상을 홈페이지에 공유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이번 콘퍼런스에는 이십여 명에 이르는 강사들이 이틀에 걸친 일정 동안 선택 특강을 통해 일터 사역의 대안과 전략들을 소개했습니다. GOODTV뉴스 김지선입니다.
전 세계 크리스천 리더를 위한 리더십 세미나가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세미나에서 윌로우 크릭 교회 빌 하이벨스 목사는 리더의 용기가 공동체 변화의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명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전 세계 크리스찬 리더들이 각자의 처소에서 리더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글로벌 리더십 서밋이 분당 지구촌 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글로벌 리더십 서밋은 미국 시카고의 윌로우 크릭 교회 담임인 빌 하이벨스 목사가 시카고 지역의 크리스찬 리더십 개발을 위해 시작했으며 현재는 전 세계적인 컨퍼런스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시카고에서 진행된 이 리더십 세미나는 올해 시월 초부터 한국의 주요 교회에서 영상 설교로 열리고 있습니다. 분당 지구촌 교회에서 열린 세미나 첫날 개막 강연을 맡은 빌 하이벨스 목사는 자신이 섬기는 윌로우 크릭 교회가 불우이웃을 위한 복지센터를 짓게 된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교회 근처에 사는 백오십 명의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 복지센터 건축을 위한 비전을 가졌지만 백억 원의 재정 마련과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계획이 수년간 미뤄지기도 했다고 회상하며 크리스천 리더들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에 용기 있게 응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빌 하이벨스 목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심어준 새로운 비전은 우리의 용기를 시험대에 올려놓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빌 하이벨스 목사는 리더의 핵심 요건으로 교회와 조직이 처한 상황을 냉철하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교회나 조직이 침체돼 있는 상황에서 리더는 조직원들과 한 팀이 되어 협력해 나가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리더가 추구하는 가치와 목적에 구성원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여질 때 놀라운 영향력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뉴스 명경입니다.
한국교회 위기를 극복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이천십삼 홀리위크가 오일부터 구일까지 닷새간 열리고 있습니다. 교파를 초월해 한국의 기독 청년들이 펼치는 홀리위크 기도운동은 평양 대부흥운동, 엑스포 칠십사 대회처럼 일주일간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집회 둘째 날 강사로 나선 중국 열방교회 최하진 선교사는 한국교회가 그리스도인이란 이름만 남고 생명력을 잃어가는 것을 볼 때 가슴이 아프다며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파워를 다시 회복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세대를 막론하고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의 자리에 모인 성도들은 열정적인 찬양과 말씀, 뜨거운 기도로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집회 강사로는 이용희 교수를 시작으로 최하진 선교사, 송기성 목사, 김문훈 목사, 박보영 목사가 등단해 교회와 민족을 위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대한민국 크리스천 아트피스트 운영위원회가 제이 회 크리스천 아트피스트전을 서울 신사동 광림교회 사회봉사관 전시실에서 오는 십이일까지 엽니다. 크리스천 아트피스트는 시각예술을 통한 문화선교의 뜻을 함께하는 기독교 미술가들의 모임으로 이들은 매해 전시회를 통해 기독미술에 대한 관심, 기독미술인들의 정체성 확립, 예술을 통한 복음운동 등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밀알미술관에서 생애 첫 전시를 시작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올해 이 회째를 맞습니다. 특히 크리스천 아트피스트전은 일반 미술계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로 모여 달란트를 공유하는 장이 되고 있어 주목됩니다. 이들은 광림교회, 사랑의 교회, 온누리교회, 지구촌교회, 백석대학원 등 한국 교계를 대표하는 다섯 곳에 소속된 예술가들로 전시회뿐 아니라 세미나 등을 통해서도 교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각 교회 및 단체에서 열 명씩 참가해 모두 쉰 명의 작품 세계를 확인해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김병호 집행위원장은 크리스천 아트피스를 통해 미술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되심을 고백하고 실천하길 기도한다면서 또한 그 뜻을 모아 기독교 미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오일 정동제일교회에서 신간 초대 대통령 이승만 출판 기념예배가 드려졌습니다. 신간 초대 대통령 이승만은 대한민국 대통령이자 감리교 장로였던 이승만을 재평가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대한민국을 움직인 인물들, 초대 대통령 이승만을 책으로 출간한 것입니다. 이날 예배에는 강남순복음교회 김성광 목사가 하나님의 사랑이란 주제로 말씀을 선포하고 김동길 박사와 정운찬 전 국무총리를 비롯해 정동제일교회 송기성 목사, 광림교회 원로 김선도 감독 등 정계와 교계를 망라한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케이비에스에서 제공한 영상 상영이 이어졌습니다. 저자 김정수 케이비에스 피디는 논란도 많았지만 이승만은 이 나라의 초대 대통령이기 때문에 공과 과를 함께 다루고자 했다며 그의 수많은 선택과 결정이 대한민국 근현대사에 어떤 의미를 가질지에 대한 문제 제기가 책 집필의 이유이자 주제의식이라고 저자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주최 측은 책 판매로 얻은 수익금의 일부를 이승만 전 대통령 동상 건립기금으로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기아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해온 토니 홀 전 미국 오하이오주 의원이 백석대학교 명예사회복지학 박사 학위를 받기 위해 내한했습니다. 북한에도 여러 차례 방문한 바 있는 토니 홀은 굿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북한 식량 문제에 대한 관심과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기아종식연대 대표 토니 홀을 구도경 기자가 만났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토니 홀 기아 종식연대 대표가 백석대학교로부터 명예사회복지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토니 홀은 미국 오하이오주 의원과 유엔 주재 미국 대사, 유니세프 이사로 삼십 년 이상 일하며 기아 문제와 인권 향상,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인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는 이러한 공로들을 인정받아 노벨 평화상 후보로도 삼 회 지명된 바 있습니다. 특히 토니 홀은 북한에 여덟 차례 방문할 정도로 북한 식량 문제 해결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는 최근 북한이 많은 도움과 기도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This is a wonderful university, and it's a great honor that North Korea needs a lot of help. I mean, not only economically, uh, physically, but spiritually. They need a lot of prayers. There's a lot of people that are suffering there, and they need prayers from the outside, and they need a lot of spiritual help from inside the country.
또 남한 사람들은 북한 사람들을 대할 때 형제 자매를 대하듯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They are our brothers and sisters. The people who are hurting, the people who die in North Korea from starvation, they're not the military or the government officials. They're, they're the women and children, they're the elderly, and they're the handicapped. And they're, they are really the innocent people. And those are the people we really need to help.
그는 기아종식연대 대표로서 전 세계 기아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는 먼저 기관들 간의 상호 협력과 의사소통이 잘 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To end hunger, we, we not only have to have good communication, but everybody has to be part of it. It's not only government, it's businesses, it's nonprofits, it's churches. It, it belongs to every, to everybody.
토니 홀은 크리스천들이 전 세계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향해 할 수 있는 네 가지 실천 사항을 당부했습니다.
One, do your best to take care of the poor in the world. Two, pray for our leaders. Three, a prayer partner, somebody to pray with, because when two or more people are together, Jesus is there and there's power in that. And the fourth thing is to love God with all your heart, soul, mind.
GOODTV뉴스 구도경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단신입니다. 목회자 등 종교인의 과세를 규정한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지난 오일 공포됐습니다. 개정 시행령은 일 년간 준비 기간을 거쳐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장상 전 이화여대 총장이 지난 사일 저녁 세계교회협의회 아시아 대표 공동회장에 선출됐습니다. 장상 전 총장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더블유씨씨 총회에서 인선위원회 보고에 따라 앞으로 칠 년간 아시아 지역 교회를 대표해 에큐메니칼 운동의 여성 지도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침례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이 국내 신학대학 최초로 중국인 학생들을 위한 신학 석사반을 개설합니다. 목회자를 꿈꾸는 중국인 학생들을 위해 침신대는 반 전원에 백 퍼센트 장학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한국기독교화해중재원이 이천십삼 년 피스메이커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 피스메이커는 지난 오 년 칠 개월 동안 화해 조정 및 중재 판정을 통해 갈등 해결을 해온 한국기독교화해중재원의 공을 인정해 올해 피스메이커상 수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상식은 오는 십이일 오후 서울 용산구 국방회관에서 진행됩니다. 바른교회 아카데미가 이번 한 달 동안 통일을 주제로 신학 강좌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소원도 통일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강좌는 한국교회는 어떤 통일을 꿈꿔야 하는지, 그 통일을 이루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논의합니다. 이번 강좌는 십일월 한 달간 매주 목요일 저녁 서울 명동 청어람에서 열립니다. 이상으로 GOODTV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